내가 가장 지쳤을 때 운명처럼 내 앞에 나타나준 사람, 처음 만난 순간부터 한결같이 웃어주고 힘이 되어주는 당신을 만나 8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보내며 세상 누구보다 멋진 사람이 되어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. 함께하는 삶 속에서 빚어지는 작고 큰 일들에 상처받지 않도록 든든한 안식처가 되어주며 어떠한 상황에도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평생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부모님과 소중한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.
내가 가장 힘들 때 운명처럼 내 앞에 나타나준 사람, 처음 만난 순간부터 한결같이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당신을 만나 세상 누구보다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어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서로 다른 삶을 살아왔지만 하나 되어 걸어갈 우리의 앞날에 행복한 웃음이 끊이지 않도록 언제나 곁에서 힘이 되어주고 존중해주며 지혜롭고 현명한 아내가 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부모님과 소중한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.
앞으로 당신과 함께할 모든 날이 기대되고 설레입니다. 당신을 만나 사랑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변함없이 서로의 옆에 함께할 것을 서약합니다. 2022년 4월 23일 신랑 황민우,
신부 김기령.
잘 살게! 감사합니다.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오늘 장가간다!